오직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하는 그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 거룩한 열심으로 살아내셨던 예수님처럼 이 밤도 그저 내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렇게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날마다의 하루 가운데에 주님이 허락하신 그 밤 되기를 원합니다.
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. 아멘. 오 주님, 이 밤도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잠자리에 듭니다. 삼월이 시작한 지 벌써 오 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내일 믿음으로 서는 그 놀라운 새벽이 되게 하시고 삼월 한 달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. 이 밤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옵시고, 이 밤 우리에게 용기를 주옵시고, 이 밤도 믿음으로 잠들고 믿음으로 내일을 기대하는 그 밤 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